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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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버스터 지동 소집, 뭐, 살았나? 죽었나? 시간이 없어요. 5시까지면 죽었고, 6시까지면 아직 살아있을 건데, 다행히 6시까지인가 보네요. 아, 다행이다. 안 늦었다. 아, 버스터 지정 소집. 요거 이제 그 4명이 다 없거든요. 다 없어가지고 요거를 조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자 마커를 좀 받고 그래도 빨리 받아야 될 것 같은데 한 13분? 시간이 얼마 없어서 수령할 시간도 많진 않을 것 같은데, 저게 명함이 다 없기 때문에 뭐가 나와도 new란 말이에요. New라서 조금 많이 돌려보려고 해요. 육성 한 2개 정도까지. 나름 크게 한탕 하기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해서 가야 되겠죠? 월가는 지금밖에 조금 그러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종말에서 요거 rum 한번 받고, 오벨리스크 이거는 다음 비자로 좀 남겨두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거 200, 이제 카렌 고급 스킨 때 깜빡하고 이제 못 써가지고 남아있는 거고, DMM. 야, 이거 마커도 주네요. 거의 1년을 묵힌 마커. 근데 프리즘도 주네요? 그러면은 예매 보상은 망작의 시기에 받는 게 아니고, 급한 게 아니고서야 여러분들께서는 현명하시기 때문에 DMM 보상은 풍작의 시기에 받으셨으리라 의심치 않고요. 버스터 지정 소집. 공교롭게도 제 입장에서는 이거를 걸을 수가 없습니다. 어차피 루맘버가 안 쓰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, 쌓아만 놔야 의미가 없기 때문에 언젠가는 쓰기는 써야 되겠죠. 쌓아만 놔도 의미가 없는 것이고, 아니 이게 또 조슈아로 가버리네요? 그지 같은 거 이거. 봐봐, 이게 조슈아로 가버리죠? 지금 시간이 없는데 10분 남았는데 좀 불편하네요. 다음 패치 때 고쳐주겠죠?
아무튼 지정소집 부류의 여러가지 픽업, 다중 픽업인 경우에는 웬만하면 이제 소집을 안 하는 게 좋겠지만 이번엔 상황이 좀 예외이기 때문에 픽업 넷이 전부 없기 때문에 이거는 싫어도 걸을 수가 없는, 걸러서는 안 되는 룸 한 번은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거든요. 이렇게 상황이 딱 좋게 나왔을 때 소모를 해줘야 효율적으로 쓸 수가 있겠죠? 얘가 누구지? 크리스틴. 이거 5성도 좀 나와 있는 게 정해져 있거든요? 크리스틴이 제가 명함인가 뭐 그럴 텐데 잘 나왔네요. 자, 보라색 좋고요. 그래서 50번 정도 하면은 나오긴 나와야 되는데 확률이 5% 올라가서 7%. 때마침 확률도 올라가겠다. 그렇죠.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. 뭐야. 두 개라고? 일루미나 누구죠? 누구? 아, 같은 게이.
しばらく会わねえうちに俺を忘れちまったか。
다음은 누구? 신사. 왜 안 나와?
RW 砂漠へよく来たな。
좀 검은 화면 좀 기네요.
風の変化を感じるか。怖がらなくていい。あり ゃ砂嵐じゃねえ。
이브의 혈육인 척하는 신사게이가 나왔고요.
山々の息遣いだ。
이렇게 되면 월백 언니. 월백, 네, 월백 언니. 안 나오나요? 아, 바튼형과 신사용이 나왔고요. 아, 원래 둘만 하고 끝낼라 했는데, 아, 괜히 월백 언니 욕심이 나가지고 더 해보겠습니다. 아, 루만벌을 이럴 때 써야지 뭐 언제 쓰겠어요, 또. 콜라보가 아니고서야 평소에 가차 욕심을 거의 안 내가지고 루만벌을 대량 쓸 일도 없을 것 같고요. 남은 시간 8분. 근데 중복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. 중복이 나올 수도 있고 레인이나 월백. 아, 근데 지금부터는 확실히 육성이 나와도 이거는 좀 도박수긴 해요. 지금이라도 끊어야 되나? 도박의 말로가 어떠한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에라 모르겠다 하고 뭐 저지르는 거죠. 우성 2개.
이게 3, 4성도 나오는 게 정해져 있을 거예요. 5성도 그렇긴 한데 남은 시간은 7분이요. 나온 것은 3회 같은 개인이. 상대적 신캐들은 아직 모습을 감추고 있고 5성 중에서는 크리스틴하고 카스타 근처 볼만한 게 좀 있어요. 사나에도 풀돌이 아니면은 사나에도 괜찮을 것 같고 사나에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는 좀 오아키 정도는 해볼 수 있지 않나. 육성 그래도 과연 야, 일단 new고요. 이거 레인 같은데? 아, 레인 아니키가
はじめまして。
백야성이었군요.
白夜城の裁判官、ラインと申します。
이 친구 나왔을 때 이벤트 스토리 하나도 안 봐가지고 아, 그때 진짜 너무 바빠가지고 스토리를 처음으로 스킵을 했거든요.
この場においても、己の正義を貫く所存です。
그래가지고 이 레인 형은 제 머릿속에는 좀 없는 존재입니다. 레인 형이 딱 10번째 나왔기 때문에 아직도 끊기에 늦지 않았다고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요. 그렇지만 상남자 신사게이와 바튼게이의 유지를 이어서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다가 크게 한번 데이겠죠? 아, 근데 레인 형은 진짜로 아는 게 없거든요? 샘플러 나왔을 때도 시간 지나가지고 미루다가 타임 오버로 아예 써보지도 못해가지고 뭐하는 캐릭인지 전혀 모르겠고요. 자, 이거 스킵 눌렀을 때 바로 안 나오면 월백 언니죠? 월백 언니인데? <laughs>
遠洋航海船新風号の船長、ユエよ。用がないなら邪魔しに来ないで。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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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아루? 혼돈이 시라데스까? 잠깐만, 눈치가 좀, 분명히 4개가 다 없었는데, 있었습니다. 없었는데, 어? 나니? 나니? 뭐지? 야오의 카스타. 카스타 좋네요. 픽돌 좋고, 오성 픽돌 좋고, 요 3도료가 뭐죠? 현재였던 것 같은데? 풀돌이 리더 하나 드러나고. 근데 잠깐만요. 이거 왜 저게 왜 육성이 왜 나오지? 뭐 길 가다가 칼 맞아도 합법이죠, 이 정도면은? 한동안 나가면 안 되겠는데?
아! 어? 아, 잠깐만요. 아니, 왜 이래? 아, new예요, new. 이거 어머니잖아. 아, 아니구나.
アイアンソーン騎士団長レオ、お前の指揮下に入る。
아,
戦闘中は冷静で毅然とした態度が勝利の鍵だ。
아, 조슈아
私を失望させるなよ。
어머니는 아니지만 픽돌이긴 한데, 아, 하필이면 또 없는 게, 아, 눈치, 아, 투사장이 눈치가 없는데요? 누구 죽일 일 있나? 좀, 이거는 좀 선을 시계 넘은 것 같고요. 아, 좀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야, 산피아보다 심했네. 그래요, 그래요. 하와와 너무 늘어난 것이에요. 린네 언니 스킨을 좀 입혀주고요. 마커 이거를 깜빡했네요. 아, 그거 어딨지? 아, 여기 있네요. 종말에서 패키지. 999개 정도 한 방에 쓸 수 있으면 좀 깔라고 했는데 귀찮으니까 패스하고요. 아, 요거 남았네요. 그래서 요거 해야지. 여전히 이거 돌리는데 뭐 아무런 사운드가 없고요. 오, 여왕님이 픽업이 곧 나올 것 같은데, <laughs> 뽑아야 되나? 아, 제가 한정캐를 가급적 안 쓰기로 좀 마음을 먹어가지고, 현재 시각 7시, 아니, 7월 27일 저녁 6시인데요. 종료 시간 이거 0분 남았죠, 지금? 몇 초 안 남은 것 같은데, 어떻게 사라지고 어떻게 바뀌는지 좀 구경을 좀 해볼게요. 저도 이걸 직접적으로 바뀌는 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여기 한번 대기 타고 가만 한번 있어 볼게요. 다음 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뭐 그거는 뽑을 일이 없겠죠. 그래도 오악틱은 좀 고려해볼 수 있으니까. 이렇게 그냥 훅 바뀌는구나. 지정소집 체인저. 플룩스는 없는데 뭐 스모키 오도레, 예리아 3돌, 티나 명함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고요. 아, 이거 5성 한번 볼까요? 5성 뭐 나오냐?
5성 중에서 뭐 건질만한 거는 딱히 없네요. 비교적 최근 신캐가 없고 뭐 CL 정도? 야, 근데 이거 육성이요. 이거 그 대문에 4명만 나오는 게 아니고 6명이 추가로 더 있습니다, 지금. 좀 전에 지정소집 버스터까지 대문 4명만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잘못된 인지를 가질 수가 있어요. 투사장의 노림수에 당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것 같고, 뉴비분 체인저풀이 전반적으로 부족한 신입사원 기준으로는 괜찮아 보이기도 하네요. 늙은이가 뉴비인 척 하는 법. 이러고 이제 아래로 안 내리면은 그러면은 이제 뉴비처럼 보이는 거죠.